오만 원! 아니 후원 왔다고.
아, 진짜로? 와, 감사합니다. 콤바인님 감사해요. 어, 오만 원도 받았는데 그러면 이번에 일 등한 사람 오만 원 받기로 하죠?
아, 여기구나. 어?
어?
어? 개빡게 만나!
잠깐만요. 잠깐만요.
개빡게 만나!
G A M E M O D E 일.
괜찮죠? <laughs>
저 준비됐어요.
아니
<laughs>
와, 양아치다.
개소리 하지 말고. 아 무슨 소리세요? 아 무슨 소리세요?
아, 아니에요? 아, 미안합니다.
아 무슨 소리세요?
제가 기분파는 아닌데 오늘 좀 기분이 나네요.
아, 예, 죄송합니다.
어, 죄송.
아 때리신 거예요?
<laughs> 어, 기분이 나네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때리신
기분 좋아가지고 이렇게 손을 휘두르다가 맞아버렸네.
왜야, 진호 때리지 말라니까.
<laughs>
아, 그러면 우리 이번에는 싸우는 거 말고 다른 거 해보자.
그거 어때?
뭐?
러시안 룰렛으로 한 명씩 돌아가면서 뽑는 거야. 먼저 죽는 사람이 뭐 끝나고.
나 탈락하고?
아, 어, 어, 그런 느낌.
오, 괜찮은데? 그럼 알아서 각자 살아남아야 되고.
하나씩 까서 살아남는 거야?
어, 어, 한 명씩 까서. 근데 만약에, 만약에 누군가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젠가 같은 건가?
깠는데 몬스터가 나는데 딴 사람이 죽었어. 그럼 그냥 죽는 거야.
아 그냥 도망쳐야 돼 그럼?
어, 알아서 생존해야 돼.
어, 그래, 그래.
어,
<laughs>
아, 아 그리고 그 아이템 중에서 좋은 아이템이 나오거나 무슨 아이템 먹는다면 빠르게 먹는 사람이 사람 걸로.
이거 많이 쫄리는데?
오케이?
그래.
아, 그냥, 아, 할리갈리처럼 하는 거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할리갈리처럼.
<laughs> 맞네.
빠르게 먹는 사람 아이템.
네, 여러분 본격 어, 번외 게임 아닌 것 같은 번외 게임입니다. 이번에는 돌아가면서 이제 랜덤으로 럭키블럭을 파밍할 건데요. 오래도록 살아남는 사람이 일 등을 하고 오만 원을 가져가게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어, 피해야지.
오, 오,
오,
뭐야 이거?
뭐야?
오, 끝이야?
어?
오, 그런 거 같아.
어 여기 여기 위에다 이제 설치하면 되겠다.
아, 철 위에서 떨어지는 거네.
오,
아,
어 좋아.
괜찮다.
그러네. <laughs> 하세요,
<laughs> 딱 만들어줬네, 이제 나지.
아
하세요, 하세요.
제가 판을 깔았어요.
이제 그러면 레르 누나 이렇게 순서대로 가자.
어, 해, 해, 빨리.
오케이. 난 무서우니까 멀리서 파밍. 오!
어 럭키
귀여워!
어, 고양이다.
키티. 고양이.
아, 고양이다.
야옹이 나랑 살래? <laughs>
싫어요, 냥.
저, 저, 빨리, 빨리 저로 데리고 가요, 빨리.
아 빨리 치워요. 빨리 치워요
데리고 가요,
싫어요,
이거.
고양이.
빨리 치워요.
야옹이라니.
자 하겠습니다.
네.
야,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네.
어, 아무것도 없, 아.
안돼!
어, 먹었어, 먹었어. 뭔데?
뭐야, 먹었네.
투척이야?
아, 자, 제가, 제가 제 차례죠? 자, 합니다.
네. 어, 별거 아니네?
아 뭐야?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이야, 아 이거 아니잖아.
<laughs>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뭐냐, 저거. <laughs> 진짜 쓸데없다.
어, 뭐예요, 이거?
아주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laughs> 미술 전시.
멋있는 현수막이 옵니다.
아닙니다.
<laughs> 현수막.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아주 멋있어요.
<laughs>
자, 웨이씨 시작하세요.
네.
하세요. <laughs>
어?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하이요.
어, 사람이 나와서. <laughs>
사람이다.
하이요.
이, 이게 바로 박혁거세?
<laughs> 접니다요.
<laughs> 밖에 없어. 아 뭐야,
네, 뭐
아, 뭐야.
쓰레기만 먹었잖아.
드시던지.
고양이가 저 따라와요. 저리 가세요.
네.
<laughs> 아, 저, 저리 가, 고양아.
잘 키워주세요.
고양이 좀 앉혀주세요.
자, 제가 제가 까겠습니다.
예.
여기 우리 우리 착석해야 됩니다, 고양이들.
아, 앉아!
착석시켜 주세요. 좋습니다.
<laughs> 아, 어,
빨리, 빨리, 빨리 열어.
뭐지?
뭐, 뭐야?
어?
뭐였어?
잠깐만.
네.
미스터리 포션 한번 맞아보실 분.
어, 나, 나?
어, 아, 오케이.
<laughs> 뭔데?
호잇! 어때?
아, 멀미 나요.
아, 좋아, 좋아.
보시나요?
<laughs> 멀미였다.
이거 가까운 약국 가서 키미테 사오시면 돼요.
아, 키미.
아, 네, 제가 해볼게요.
<laughs> 에.
아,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어, 뭐 없네?
아, 아, 이동 속도가 빨랐어. 어, 저 봐요.
오,
어, 잠깐만.
저, 저 깨모 아니에요.
좋은데?
저 깨모 아니거든요.
되게 좋은데?
어, 뭐야?
맞아, 나도 아까 저거였어.
와.
가죠?
다음,
어, 잠깐만, 레르님.
갈게요.
응?
아, 잠깐만, 까기 전에 레르님, 여기요, 선물.
응? 뭔데? 아, 고맙다.
<laughs> 빨리 가세요.
이름, 이름, 아니.
저 지금 진, 지금 신나거든요.
<laughs>
갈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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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laughs> 뭐야? <laughs>
왜 안 깨?
오,
어, 그러게.
어, 뭐야, 왜 자꾸 쌓여? 테트리스야?
네, 합니다요.
어?
어이!
뭐야, 이거?
경험치다.
아, 경험치야!
경험치다.
네, 빠른 진행 가죠.
이거 다 너무 좋은 것만 나오는데?
응, 그니까, 어, 잠깐만.
어, 뭐야 이거?
준호, 준호다!
와, 도망쳐!
준호다!
와, 도망쳐!
<laughs>
공격해, 공격해!
오, 뭐야?
준호다!
아니, 쟤 공격한다니까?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laughs>
야, 왜 나 따라와?
어, 다음 누구죠?
전대요. 잠시만요.
빨리 설치해! 빨리 설치하라고!
빨리, 빨리, 빨리.
깐다, 깐다, 깐다.
빨리.
빨리 죽여! 쟤 죽여!
깠어, 깠어, 깠어.
오, 오, 갇힘, 갇힘?
진호 죽이라고 빨리!
진호 갇힘, 진호 갇힘.
<laughs> 오, 준호 갇힘?
어, 진호 여기 있다.
갇힘, 갇힘? 아.
아싸, 다이아.
어, 상자, 상자 열어.
약, 약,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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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불타, 왜? 아! 아, 준호야!
나이스! 진호 잘한다!
Nice, nice, nice!
진호 잘한다!
자, 빨리, 빨리 까!
아!
내가, 내가 까면 되는 거지, 이제.
나
나 까면
아, 다음 사람
아,
빨리 간다, 아니야?
되는 거지.
준호한테 죽었어.
까세요, 까세요, 까세요.
어, 티엔티!
아. 네,
형, 비켜!
다음 나야?
열심히들 하세요.
형! 형, 비켜! 내가 죽일게!
어, 어, 어!
<laughs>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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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왜 까, 왜 까, 왜 까?
아, 아쉽다.
왜 형 비켜!
<laughs> 준호가 아주 열일해주고 있네.
왜 형 까, 빨리!
진짜 웃겨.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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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laughs> 죽었음, 죽었음, 다 죽었음?
음.
벌써?
아니, 근데 이건 제가 제일 오래 남아있었긴 했는데.
누가 제일 오래 있었어? 어, 진짜?
아, 근데 진호 얘
어.
야, 나가.
짱짱 센데?
야, 준호 진짜 짱 세다.
나가, 나가.
오케이, 이렇게 오만 원의 주인공은 준호가 되었어요.
우후!
이거 편법, 이거 너무 편, 이거 준호, 이거 사기인데, 이거.
어이야. 야, 야,
맞아요.
봐봐요. 아니, 이거.
<laughs> 혼내고 있어, 지금.
야, 야, 잘했다.
나와. 야, 나와.
야, 너랑 나랑 이만 오천 원 반띵이다.
나와봐. 죽어, 이 자식아.
잘했어.
분신 소환했어, 분신.
<laughs> 이만 오천 원 반띵.
이거 진호가 그림자 분신술 쓴 거거든요.
자식.
이거,
아, 웃겨.
아, 그러면 이거 어떠세요?
이거 인정 못해요.
뭐?
제가 이만 오천 원 받아갈 테니까 이만 오천 원으로 한 판 더 어떠세요?
어?
오, 오,
재밌네.
자,
제가 이만 오천 원
진짜로?
반반으로.
나누겠습니다, 그냥.
오, 진짜로?
반반으로.
오케이, 당연히 좋지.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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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아, 저는 방송 각을 뽑기 위해서.
<laughs> 오, 당연히 좋지, 우리야.
대, 대신 저의 이만 오천 원은 보장 받아야 됩니다.
어, 좋아, 좋아.
아유, 당연하죠.
아, 당연합니까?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하죠.
그럼 우리 남은 블럭으로 할까요?
<laughs>
남은 거? 블럭 남은 거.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잠깐만.
다시 시작을 해보도록 하지.
고양이가 안 죽어요.
<laughs> 아, 냅둬, 고양이.
고양이 무적인데?
어? 어, 잠깐만.
야, 고양이 죽이지 마.
<laughs> 지, 진호 머리가 더 커졌어요.
네.
<laughs>
존나 마리 카사.
<laughs> 많이 커졌는데?
아, 쟤는 준호다.
좋아, 좋아.
어, 아까 그건데?
준호다.
너 일로 와.
<laughs> 아까 걔다.
누구부터,
준호다.
너, 너 마음에
누구부터 할까요?
<laughs> 아까 걔,
준호다.
안 들었어.
준호다.
아까 걔야. <laughs> 너
아까 걔네. 나,
자, 여기서 시작합시다.
위장했었냐?
나쁜 녀석.
네, 깻모 하고요.
네. 겜 하라고요?
아, 깻모 풀고요.
깻모 하라고요? <laughs> 깻모 풀고야.
오케이.
돌아오면서 합시다. 누구부터 하실래요?
자, 이번에 절로 갈게요.
아, 이번에 저부터 하겠습니다.
네, 하세요. 어!
어, 이거 제가 이거 럭키블럭 이거는 거대?
뭐, 뭐, 뭐야? 윤혜씨 죽어가는데요?
어.
어,
아니, 윤혜씨,
어!
준호야!
<laughs> 그 와중에
윤혜씨,
뭐야, 이거?
죽는다고?
웨이씨, 웨이씨.
왜, 웨이씨.
이거 빨리 까.
아, 저 이거 낀, 낀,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우리가 결정해야 돼. 웨이 형을 죽일까 아니면
이미 죽었는걸?
죽었어.
아, 저 죄송한데 이거 불, 그 블록에 낀 건데 뭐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니, 아니
죽은
뭐,
죽은 거 아닐까요?
거지.
뭐, 어, 죽은 건 어쩔 수 없죠. 어?
어쩔 수 없지, 뭐.
어!
뭐야.
아, 이게 살릴 수가 있구나.
어,
<laughs>
아.
어, 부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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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자다.
아, 우리가 살릴 수 있었어?
어, 근데 그냥 죽여버렸어.
아, 그냥, 그냥 죽었어.
몰랐지. 안녕히 가세요.
나도 몰랐어.
아니, 그저, 그 다음은 저죠.
어쩔 수 없네요.
제가 파밍하도록
네.
네.
하겠습니다.
아, 뭐야, 이게.
왜 진짜 어이없어요. 왜 진짜 어이없겠다.
어, 럭키 빌리지.
아, 럭키 빌리죠.
어?
좋아요.
접니다, 접니다.
아, 잠깐만. 다이아 있었으면 저거 살 수 있는데 아깝다.
아, 금으로는 안 됨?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할게요.
네.
네.
어.
아, 아, <laughs> 나 진짜.
아, <laughs>
오.
<laughs>
어.
아, 나이.
으, 느리시네요.
어. 자,
다음, 다음.
너무 느리세요.
준호걸?
그 시야 가려요. 칼 좀 집어넣으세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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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현수막
뭐야? 아, 아, 현수막이네.
도망쳐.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laughs> 아, 연수만 왜 이렇게 많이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나와? 아, 저, 저 팝니다.
다음, 다음. 네.
호이! 어! 뭐야.
어.
어, 뭐야? 그거 까시는 게 어떠세요?
뭐야, 그게?
한 번 더.
그래야지. 이거 하우스인데?
한 번 더. 묶고 더블라.
오!
어, 깜짝이야.
와, 나 집 생겼어!
우와, 사탕집이다.
와!
라라라, 라라라라라.
사탕집이야.
<laughs>
야!
어, 이거 사탕 먹어볼까? 사탕 먹으면,
케이크다.
아, 마녀가 나와야
와,
옐로우 캔디.
되는데, 마녀. 아.
사탕 먹으면 신속 준다.
오! 사탕. 오! 뭐 준다고?
오, 신속.
롤리 롤리 롤리팝
아, 이제 누구죠?
와, 이뻐.
달콤하게 다가와.
봉이씨 아닌가요?
예, 밖에서 깔게요.
딴, 네.
네.
안전한 데서 깝시다.
도망가야지. 포션이 있네.
뭐예요?
뭐죠? 무슨 스페셜 까볼게요.
아니, 저기요, 저한테 까시면 어떡해. 어, 뭐야?
어, 어, 뭐야?
어, 쫄고 가는데요?
어, 어, 어,
뭐야?
누나도 하실, 누나도 할래, 누나도 할래?
아, 나도 할래. 나도 좋아요.
벽콩, 아, 재밌다, 이거 재밌다, 재밌다.
이거 신. 와!
후!
아, 이거 재밌다, 이거.
뭐야?
아.
트램폴린이잖아.
비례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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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
<laughs> 아, 짱 웃겨.
자, 까보겠습니다. 저 맞죠?
음.
다음, 다음.
도망가! 어, 뭐야?
어, 좀비다.
어, 뭐야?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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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어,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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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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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잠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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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준호가, 아!
준호야 살려줘.
나 죽었어!
준호야 살려줘.
<laughs>
진호야!
와! 저리 가! 저리 가!
진호야, 살려줘!
저리 가라고!
아, 여기서 죽겠네.
저리 가!
좀비 엄청 많은데?
어. 어, 준호가 많이 죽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laughs> 봉이 어디 있어?
지금 봉이씨 죽었어요?
오, 그래도 둘이 살았어.
예, 경험치 먹었는데요?
둘 다 살았음.
어, 둘 다 살았어?
둘의 대결이네.
제 차례인가요?
네.
칼 들고 있어. 이거 위험해 이거 조금.
<laughs> 어, 위험하다.
어, 잠깐만, 나 케이크 좀 먹.
갑니다.
에이.
<clears throat> 자, 까볼까?
고고.
아, 너 나무 칼 하나 있어. 나무 칼 하나 떨어져서 먹었거든.
아,
<laughs>
으!
어, 경험치.
아.
아,
어,
어,
경험치.
경험치.
맛있어, 맛있어.
음.
어, 맛있어. 딜리셔스, 딜리셔스.
반딧불들 같아. 오!
어?
뭐야?
<laughs> 근데 럭키 엔더맨이잖아.
와! 살려주세요!
그래도 나쁜가?
얘네 게, 굉장히 아파요.
저는, 저는 눈을 깔고 있으면 돼요. 엔더맨은 눈을 안 보면 되거든요.
잡아야 럭키 블럭을 줄걸?
봐봐.
<laughs>
잠깐만, 봉이씨 까세요.
자, 깝니다.
<laughs> 식량이에요, 식량.
어.
오! 안 돼!
오.
아!
어, 뭐야 그거? 빨라져?
Speedy Spiral, 어.
어, 저거 있으면 거의 죽질 않는데 저거.
음.
어허, 축지법!
<laughs> 막상막하다, 진짜.
아, 이거 막상막하네.
둘 다 잘하네.
축지법. 어, 밖에서 좀비들이 막 죽어나가는데. 어.
오. 이거 계속 둘 다 살 것 같은데?
바로 깔게요, 그냥, 그러면.
네.
네.
오!
어!
와! 럭키블럭.
안 갇혔네, 그래도.
어, 이거 웨이 형이, 웨이 형이 죽은 거.
어, 잠깐만. <laughs> 어, 맞아. 어때? 안에 뭐가 있니?
빨리 까세요. 뭐예요?
뭐 어디 있는데요?
버튼 밖에 없어?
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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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까야지. 아, 여기, 여기 버튼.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이거보다 없앨게요.
네.
와!
오! 와!
오, 야!
대박! 와! 와!
갈 수도 있어! 도망쳐!
이건 아니지!
대박이야! 몬스터 폭발함!
이건 아니지!
어, 빨리다.
아!
아, 나 엄청 빠르다고!
대박!
I'm fastest boy!
대박! 대박이야! 진호 죽었어.
Fastest boy! Nice!
진짜 너가 죽었어?
어.
오, 진호가 죽었어.
그 무기 있는데, 어, 뭐야?
자, 봉이씨, 제가 치킨 한 마리 사드린 겁니다.
와. 와, 대박!
전 잘 모르겠는데요?
어?
네, 그럼 이만 오천 원, 봉이 이만 오천 원, 준호 이렇게 사이좋게 나눠 갖도록 해요.
네.
야호.
<laughs>
아, 오늘 치킨 먹어야지.
오늘 이렇게 럭키블럭 레이스와 럭키블럭 파밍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준호와, 어, 봉이는 이만 오천 원씩 상금을 따게 되었어요. 소감.
내 오만 원 안 돼.
<laughs>
<laughs> 소감 한마디씩 해주세요.
웨이씨 먼저 하세요.
아, 저부터 할까요?
네.
네.
어, 비록 오만 원을 얻지 못했지만 이런 아파트를 얻어서 좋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건물주.
<laughs> 오,
아,
여기서 하세, 여기서 하시면 되겠다.
긍정적이야.
슬프다 진짜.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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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저도 오늘 재밌었고요. 음, 럭키블럭 오랜만에 해서 너무 재밌었는데 다음에 한 번 더 해보고 싶습니다. 새로운 컨텐츠로. 진호는?
아, 접니까? 저는 봉이 형과 이만 오천 원씩 반띵했던 것에 너무 기쁘고요. 일단 봉이 형이 너무 잘 됐던 거에 너무 기쁩니다.
<laughs> 좋아, 좋아.
아, 이러면 되는 거지. 이러면 약간 인성 좋은 진호 약간 그런 걸로.
음, 그렇지, 그렇지.
우액 우액 우액.
<laughs>
뭘 왜 얘기야 왜?
봉이.
준호가 반띵했다고 말하는데 어차피 지급해 주시는 분은 레르 누나기 때문에 별 생각 안, 별, 별, 별 생각 안 됐고요.
아니 저런 배은망덕한, 저런
네.
그런 거로.
배은망덕한.
네, 돈이, 돈이 전부가 아니라 그냥 이런 컨텐츠가 재밌는 거에 저는 만족을
사실상
맞아.
느낍니다.
준호 왜 저래?
와, 잠깐만.
네, 저는, 저는 물질적 가치보다 이렇게 그냥 멤버들과 함께 같이 진행하고 이런 재밌는 거 하는 거에 만족을 하죠,
이걸 나를 나쁜 놈으로 만들어버리네.
맞아.
저는.
아,
주옥
어, 다 같이
알, 아,
같다.
행복하면 맞아.
뭐 이게, 이게 오만 원이든 이만 오천 원이든 뭐 얼마든 그냥 재밌게 즐기기만 하면은 저는 만족합니다.
제가 잘못 생각했네요. 아,
음.
야, 멘트 와라.
말은 잘해요. 말은 잘해요.
야, 준호야, 너 졌다, 너.
<laughs> 말은 아유, 내가 배워야겠네 이거.
멘트가, 멘트가 시멘트야.
멘트 시멘트 간다뇨.
어, 어우, 재미없어. 어우, 재미없어.
<laughs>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봐요. 안녕!
안녕.
안녕.
빠이빠이. 내 오만 원도 빠이빠이.
<laughs>
아니 저기요.